지금 이게 10만 정도 탄 건데 보면은 미션인데 요렇게 쇳가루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오일 넣으면 그 건더기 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없어요. 대우도 똑같고요. 이건 코팅제가 너무 많이 들어갔나? <laughs> 예, 잔뜩 넣어놔갖고 확실히 쇳가루가 안 나오네요.
많이 넣었잖아, 저번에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9월 마지막 주 9월 30날이고요. 현재 시각은 6시 28분입니다. 월요일 날은 출근길이어서 엄청나게 밀려요. 그래갖고 아침 일찍 후딱 하고 나가는 거거든요. 제가 나중에 하이브리드 차가 이제 제 사수가 차가 수용차가 바뀌는데 그거를 제가 한번 또 리뷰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오일 갈라 할 거야. 결론적으로 오일을 갈면서 또 어떻게 변화되는지 이런 걸 좀 한번 지켜볼 건데, 그냥 오일만 갈아도 연비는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. 미세하지만은 그런 차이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피스톤이 상하작용할 때 부하가 걸리는데 그 부하를 얼만큼 해소해 주느냐, 그러니까 오일이 자기 역할을 하느냐, 어떤 식으로 그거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연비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청정하게 해주는 역할, 카본이 안 생기게 하는 역할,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오일들이 많죠. 근데 모든 걸 갖출 수 있는 거는 금액적인 거죠. 금액적인 요소가 들어가야지 좋은 제품이 나오죠. 싸면서 좋은 제품은 죽어도 안 나옵니다. <laughs> 앞에 영상 같은 경우에는 벤츠 300마력짜리 5돈이라고 그래야죠. 네, 그분 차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꾸준히 오시는 관리하는 차인데, 택배 일을 하니까 하루에 800km 타시니까 그냥 교환 주기보다는 거의 한 10만에 그냥 미션 대고도 교환하세요. 그래서 지금 거의 한 25만, 30만 정도 타셨는데 지금까지 아무런 탈 없이 잘 타고 계세요. 변속이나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얘기가 재밌게 잘 타고 있대요. 항상 하는 얘기가 슬라우를 때 리타더로 쓰고 거의 그냥 고속도로 주행하니까 부드럽게 그냥 리타더로만 쓰고 그냥 주행을 하니까 펜스가 잘 돼 있는 것 자체가 이제 요거보다 좀 옵션이 들어간 차들 같은 경우에는 차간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센서나 이게 전방 레이더나 이게 굉장히 잘 돼 있어 갖고 센서 감도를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이거를 자기가 조절을 해버려요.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센서 너무 많이 믿지 마세요. 근데 센서 너무 잘못 믿으면은 센서가 안 읽을 수도 있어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레이더가 밑에만 쏴버리면은, 지금은 위에도 쏘지만은 밑에만 쏴버리면은 차가 뒤에 폭침 나온 차들 못 읽는 경우도 있어요. 한번 제가 옛날 차 한번 그 전방 레이더 맨 처음 초창기 모델들이 그렇게 해서 한번 혼나는 경우를 봤어요. 여하튼 안개가 심하니까 안전운전 하시고, 안개 심하고 이럴 때 주의해야 할 점은요, 없어요. 천천히 가는 게 최고입니다. 정말 안 보인다 싶으면은 기어가는 게 장땡입니다. 비상등, 라이트 켜시는 게 낫습니다. 왜? 이 뒤에 빨간불이나 이게 낫지, 비상등은 나쁜 건 아니지만은 잘못하면 눈이 착시 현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. 그래서 비상등보다는 전조등을 켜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. 서로 상대방하고 나에게. 그래서 비상등보다는 전조등이 낫지 않을까라는 조그만 의견입니다. 안 달리는 게 최고입니다. 원숭이가 나무에 많이 떨어져요. 진짜 저도 운전하다가 많이 사고 나, 예. 저도 방심하다 보면은 후진하다가 하다가 이제 쿵 하고, 어저께도 사수형 거 후진하다가 반바 톡 쳤는데 <laughs> 너무 나를 믿어갖고 <laughs> 여하튼 좋은 하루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, 궁금한 거 있으면은 해주세요. 그럼 제가 글을 남겨놓을게요. 그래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 접하는 차여가지고 변속 충격이나 저는 그런 게 없으니까 변속 충격이나 이런 부분을 대해서 실제로 주행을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이제 거기까지 가면서 완전 느끼고, 그리고 교환한 다음에 그걸 또 말씀드릴게요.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